안녕하세요, 볼케솜입니다. 여러분, 제가 뭘 하나 샀어요. 뭘 샀냐면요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바로 아리프 흠집방지 안전철봉, 이걸 하나 샀습니다. 사실 이걸 왜 샀냐면요, 제가 요즘 헬스장을 못 가다 보니까 집에서 간편하고 가볍게 할 수 있는 운동기구가 뭐가 있으려나 이렇게 알아보다가 우연하게 발견한 게 바로 이 철봉이었어요. 근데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 이게 공간 차지를 크게 안 하니까 이거 딱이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게다가 이게 팔 운동만 되는 게 아니고 허리가 약간 구부정하거나 휘어져 있는 그런 척추 측만증 있는 분들이 있죠. 그런 분들한테 이 철봉이 그냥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이런 동작들이 굉장히 효과적인 운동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큰 고민 없이 저는 주문을 하게 됐어요. 왜냐면 저는 사실 고등학교 때부터 측만증이 있었어가지고 나름대로 저의 고민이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가끔 뒷산에 올라가서 이 턱걸이를 하고 싶어서 철봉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걸 연습을 하곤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아, 내가 하고 있는 동작들이 측만증에도 좋은 동작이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니까 집에다 하나 설치를 해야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로 주문을 하게 된 거죠. 그리고 이게 못을 박을 필요가 없어요. 못을 박지 않고도 쉽게 설치가 가능한 제품이라서 사실 저한테는 이것도 좋은 점이었거든요. 왜냐면 저는 이걸 하나 설치를 하려고 하면 사실 집 주인분한테 허락을 받아야 돼요. 뭐 하나 집에 하려고 하면 허락을 받아야 되는 처지기 때문에 안녕하세요. 네, 이러이러 저러저러 해서 이거 하나 해야 되는데 해도 괜찮을까요? 이런 말을 하는 아쉬운 소리를, 민망한 소리를 해야 되니까 저는 이게 좀 불편한 부분이기도 하거든요. 근데 이걸 안 해도 되니까 아, 괜찮다. 이거 빨리 주문해야겠다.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. 그리고 또 걱정을 더 안 하셔도 되는 게 이 철봉 양쪽 끝에 미끄럼 방지를 할 수 있는 우레탄 지지대로 제품이 만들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무려 120kg까지나 하중을 견뎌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밖에 있는 야외 운동장에 있는 강철 철봉만큼은 아니겠지만 충분히 견딜 수 있겠구나, 믿어보자. 후기도 좋더라고요. 그래서 주문을 해서 바로 설치를 해봤습니다. 설치를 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그냥 철봉을 돌돌돌돌돌돌 돌리면서 충분히 한 3분 정도면 설치를 할 수 있었어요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예방접종을 여기 맞고 와서 의사 선생님이 팔을 너무 쓰지 말라고 했거든요. 근데 여기 조금 욱신욱신 거리는 거 보니까 오늘은 지금 매달리면 안 될 것 같아서, 그래서 이틀 후에 제가 한번 다시 매달려 볼게요. <laughs>